그냥 하나하나 짚어봅시다. 이거 셀라스 별이 잠긴 곳은 내가 직접 테섭 들어가봐서 봐야 알겠지만 어차피 240레벨 지역 테마 던전이라서 이거는 그냥 사냥하는 거 보고 판단해야 되고, 유니온 아레나 이것도 인게임 들어가서 직접 봐야겠지만 6명의 유니온 전투대원으로 펼치는 한판 승부, 이거 보상을 봐야 돼. 이거는 그냥 보상을 봐야 되고, 각성의 시간 이거는 그냥 버려 냅둬. 뻔한 거겠지. 근데 난 이게 너무 좋은 거 같아. 제로 생성 가능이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그 제로 유니온 효과가 경험치 10% 증가인가? 경험치 5% 증가인가? 그게 있어요. 획득 경험치 증가야. 내가 이전까지 제로가 리부트 서버에 나오지 않는 이유가 리부트 서버가 안 그래도 일반 몬스터가 주는 경험치가 높아가지고 레벨업이 빨라서 만약에 제로가 나와가지고 유니온 효과까지 받게 되면은 레벨업이 너무 빨라져서 콘텐츠 소모 속도가 너무 빨라지니까 일부러 제로를 내주지 않는 것 같다라는 말을 제가 되게 많이 했었어요. 막 시스템적으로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그 유니온 효과 하나 때문에. 근데 나오네? 근데 나오네. 그래서 이거 무조건 키워야 돼. 유니온용으로라도 무조건 키워야 돼요. 링크 효과는 나도 모르겠는데 쓸모없는 걸로 알아요. 별로 안 쓰는 걸로 알아요. 상위 보스 처치 시 장비 획득 확률 증가, 이거 리부트 월드 개선이기 때문에 리부트에서만 적용된다는 건데, 이게 뭐 루컴마, 마기단 이런 것도 적용되지만 하드 루시드랑 하드 위를 잡았을 때 드랍되는 아케인 확률도 같이 오른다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리부트 월드 개선이니까. 이러면은 나는 상위 보스를 가야 되는 이유가 더 늘어났네. 그리고 물방울석 획득 확률 및 지역 조정이 이루어집니다가 이게 이 셀라스랑 관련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혹시라도 테네브리스랑 문브리지, 미궁, 리맨 이쪽에서 혹시라도 물방울석이 드랍되는 거면 좋겠어요. 혹시라도, 정말 혹시라도 그랬으면 좋겠네요. 정말 혹시라도. 그리고 문브리지, 리맨 일부 사냥터에서 몬스터가 더 많이 등장하도록 수정됩니다. 이게 지금 미궁은 미궁 6 해가지고 엄청 붐비는 사냥터가 있는데, 문브리지도 뭐 공파, 사상의 경계, 메인 사냥터가 있기는 하지만 그 미궁만큼은 아니야. 리맨도 새끝 2-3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만렙 찍는 사람들이 많이 고통받고 있는데 이거를 맵을 더 늘려준다는 좋은 것 같고, 슈피겔만의 행운의 상자 이거는 이벤트겠죠? 그리고 황금마차 또 돌아왔네? 그만 돌아오면 안 될까 이거? 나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출석 이벤트 245레벨, 251레벨, 최대 몬스터 레벨이 251밖에 안 돼? 이건 좀 실망이다. 그 235레벨 지역인 에스페라 지역에서 가장 레벨 몬스터 높은 게 249레벨의 그 어둠의 집행자인가? 그 친구거든요? 근데 251레벨이면은 내가 예상한 것보다 좀 낮아. 그래도 한 254레벨? 그런 애들은 있을 줄 알았어. 나는 여기서 사냥 못하겠다, 내 본캐는. 그리고 셀라스의 아래 아이템이 추가됩니다. 장비, 탐사다원의 헬멧, 이거 뭐 티보이의 그 헬멧 같은 그런 느낌의 장비일 거고, 별을 삼킨 고래는 아마 칭호 아닐까? 테마 던전 보상으로 주는 거니까 칭호 같은 거 아닐까? 뭐 업적 추가되는 거는 그렇다 치고, 아레나 랭킹 보상이 따로 있네요. 이거 그 예전에 뭐였지? 아르곤? 뭐 있었는데 유니온 뭐 아르곤 해가지고 그 했던 거 있었는데 그거 해가지고 비슷하게 하나 보네요. 6명의 전투 대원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투대왕 한 명을 선택하여 배치합니다. 근데 이게 또 PVE가 아니라 PVP인가 보네. 진짜로 사람들이랑 싸우는 거. 전투는 최대 5라운드까지 진행되며 먼저 3라운드를 승리한 쪽이 최종 승자가 됩니다. <clears throat> 일반 월드 통합과 리부트 따로. 여기서도 일반 월드랑 리부트를 나눠놨네요. 그래서 보상은 <clears throat> 제노는 해적 직업군이 부여되고, 보상은 막 뭔가 있어. 뭔가 있는 거 알겠어. 1일 승리 미션 보상. 하루에 한 번씩 유니온 아레나 시즌 1에서 1승을 거두면 이벤트 알림이를 클릭하여 유니온 아레나 1일 승리 미션을 수행하고 경험치 2배 쿠폰 15분 2개를 받아갈 수 있습니다. 하루에 경험치 30분 쿠폰 주는 거네. 누적 승리 미션 보상. 선택 아케인 심볼 교환권 30개, 아레나 데미지 스킨, 아레나 드론 라이딩 시즌 1 영구 교환권, 월드 내 교환 가능. 뭐 이건 어차피 아이디당 한 번밖에 못 받는 거니까 월드 내 교환 가능이 당연한 거고, 랭킹 보상은 나는 포기할 것 같기는 한데, 랭킹 보상은. 그리고 리부트 월드 랭킹 보상하고 일반 서버 보상하고 다르네요. 당연히 1등이 100만인데 일반 서버는, 리부트 서버는 1등이 30만이야. 근데 뭐 그럴 수 있기는 하지. 랭커 칭호 막 이런 것까지는 나는 이런 거 솔직히 상위 몇 퍼센트 들기 힘들 것 같아. 그나마 나는 해봐야 브론즈? 이쪽 아닐까? 그래서 내가 노리는 거는 데미지 스킨. 이게 얼마나 이쁠지 모르겠는데 일단 얻어두면 좋을 것 같으니까 데미지 스킨 얻어두는 거랑 아레나 드론 라이딩, 이것도 어쨌든 그냥 희소성? 이런 느낌으로 얻어두지 않을까? 이벤트 기간이 생각보다 좀 긴 것 같던데 8월 20일부터 9월 16일까지 거의 근 한 달이라 한 달 동안 100번만 승리하면 되는 거니까 하루에 한 3번, 4번만 승리하면 되잖아. 뭐 시간 갈아 넣으면은 이기겠지. 10번 지더라도 3번, 4번만 이기면 되는 거니까. 만공의 보호, 이거는 그냥 코인 모으는 퀘스트겠죠. 그리고 만공의 비급 완료 시 죽순 3개로 증가. 또 하루에 구매하는 그것도 3개로 늘어나겠네. 이거는 바뀐 거 없고. 성수련, 이거는 처음 보는 거 같은데? 하루에 모을 수 있는 각성의 기운을 모두 모은 후 성수련을 보상받으면? 그냥 주화를 더 준다는 거네. 이 코인을 더 준다는 거네요, 그냥. 이러면 하루에 600개씩 얻겠다. 하루에 600개씩. 이제 막 보충 수업이나 2차 테라버닝 같은 걸로 시작해가지고 보충 수업하고 막 이것저것 사야 될 거 많은 그 유입된 유저들을 위해서 코인을 더 주는 것 같아. 그냥 월드당 1일 1회만 제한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하루에 더 주는 거네. 소공의 보물상자, 이거는 뭐 빙고 끝나고 시작하는 그런 거네. 4시 15분 45분 머리 위로 날라오는 초대장. 이건 안 할 것 같으니까 포기하고. 리부트 월드에서 제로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8월 20일부터, 바로 다음 주부터죠? 다음 주 목요일부터? 근데 이벤트 기간 내에만 생성할 수 있는 거네요. 이것도 일반 서버랑 똑같이 그 상시 가능은 그건 아니긴 하네. 자, 보스 처치 시 장비를 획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스우 하드, 이거 루컨마, 파풀마, 데미안 노멀. 노멀이면은 그거 그 방패 그건가? 루컨실? 그리고 데미안 하드, 마기단, 루시드 하드, 루시드로이드랑 아마 아케인 장비겠죠? 윌 하드, 이거 아마 마도서랑 아케인 장비일 거고, 진힐라 고통의 근원일 거고, 더스크 하드, 둔켈, 검마 뭐 이쪽은 내가 안 가니까 그렇다 쳐도 뭐 거공하고 그 커맨드 포스 이어링 그거겠지? 검마는 아마 배지일라나? 창세의 배지?
그리고 아케인 리버 물방울석, 태초의 물방울석을 획득할 확률이 높아지고, 아, 이거 나 진짜 너무 기대했어. 이거 진짜 내가 진짜 제일 제일 기대하던 게 이거였어. 드디어 되네 이거. leveling 해도 되네. 와, 이걸 지금 해준다고? 이제서야? 아, 나 이러면은 키네시스 안 키워도 된다. 나 물방울석 캐는 그 신전 용도로 그 키네시스 키우고 있던 거 안 키워도 돼. 다행이다. 세상의 경계 2, 세상의 경계 4, 6. 뭐 이거는 나오고 나서 사람들이 빌드 어떻게 짜는지에 따라 좀 다를 것 같네요. 문브리지랑 리맨 쪽은. 그리고 와, 이것도 좋다. 멸망의 빛이 발동하지 않으며 연합군도 소환되지 않습니다. 아, 아주 좋아. 아주 만족스러워. 이런 거 진작에 했었어야지 왜. 아니야, 이제라도 해주는 거에 감사하자. 슈피겔만 행운 상자. 월드당 하루 한 번 레벨 범위 몬스터 2000마리를 처치하는 1일 미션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거 너무, 잠깐만, 하루 한 번이잖아 월드당. 근데 이 중에서 한 개가 랜덤으로 뜬다는 거는 너무 운빨 아니야? 잠깐만, 이거 말하는 게 그건데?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오늘 9개의 상자 중에 하나를 깠어. 그럼 나머지 8개의 상자 하나는 까져있는 상태고 8개 상자를 다음날에 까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결국 이걸 다 얻을 수 있다는 소리 아니야 이거? 이거는 내가 테섭 들어가서 볼게요. 이거는 봐야겠다. 자석펫 이야기는 없어요. 자석펫은 없어. <clears throat> 애초에 원더베리를 새로 판매하는 기간이 아니기 때문에. 보상, 뷰티어워즈, 뷰티어워즈, 라이딩, 야광봉, 마네킹. 이후에는 더 볼 거 없나 보죠? 없는 거 같죠? 7번 경험치 쿠폰 2배 5개. 이 상태에서 이 테스트 서버니까 2000마리를 또 깔 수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2000마리를 내가 또 잡아보고 7번 상자가 그대로 있는지, 그러니까 상자 9개를 또 그대로 있는 건지 그걸 확인해봐야 돼. 이렇게 했을 때 봐봐, 사용 완료 이렇게 뜨잖아. <clears throat> 이거 상자 9개 다 깔 수 있는 거야.